어떤 게 우리 기다릴까? 닭다리다. 좋았어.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 소스를 잊으면 안 되고 소스와 함께면 더 맛있지. 아니야, 그 말 취소야. 정말 맛있는 옥수수다. 여긴 트릭이 없겠지? 내 음료수도 맛있겠는걸? 이것 좀 봐. 그럼 네가 시작해. 알겠어. 희한하네. 왜 음료수가 안 나와? 뭐야, 액체가 아닌가 봐. 어떡하지? 오, 젤리잖아. 대단해. 실수로 이마를 맞췄네. 좀 더 얌전히 행동해, 존. 우리에게 나눠주는 건 어때? 미란다 말에 동감. 꺼져. 줄 수 없다고. 나빴어. 기억할 거야, 너? 그러시던지. 지금은 날 방해하지 마. 다 먹었다. 아주 즐거웠는걸. 엄청난 식욕이군. 이제 엠마 차례야. 매운 소스를 먹고 싶지 않아. 닭다리에 붙는 척만 해봐야지. 안 되지. 우리에게 그런 속임수는 통하지 않아. 어서 먹어, 엠마.
Okay.
엄마야, 소스에서 연기가 나. 엄청 매울 것 같아. 어? 이것 좀 봐. 닭다리가 단숨에 불타버렸어. 어렵겠지만 해내야 되는데. 그냥 평범한 닭다리라고 생각해볼까? 소용없어. 불타오른다. 도와줘. 엠마, 우리 쪽으로 돌리지 마. 어? 이게 뭐야? 내 옥수수가 점점 구워지고 있어. 팝콘이 돼가고 있어. 날 까먹은 거야? 진정해, 엠마. 괜찮을 거야. 내가 불을 껐어. 진작 이랬어야지. 고마워, 존. 이럴 수가. 닭다리가 새까맣게 타버렸어. 나에겐 팝콘이 가득이야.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정말 바삭바삭해. 아주 좋았어. 환상적인 맛이야. 우리도 먹어보자.
No.
웃기시네. 어서 손 치워. 안 줄 거야? 여기 봐, 존. 미린다 귀가 노랗게 됐어. 왜 날 그렇게 쳐다봐? 너희들 귀도 알록달록하거든. 뭐야, 예상 못했어. 이번엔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 빨간색 딸기맛 껌. 이건 깜짝 선물이야. 냄새도 정말 좋은걸? 껌은 작지만 내 수박은 엄청나게 커. 너희들은 운이 좋구나. 난 그렇지 않은데. 살아있는 지렁이가 한가득이야. 맛있게 먹어, 미란다. 입 벌리고. 어서 치워. 난 살아있는 벌레는 질색이라고. 넌 선택 못해. 어서 서둘러.
No!
고맙지만 너의 조언 따윈 필요 없어. 전혀 도움이 안 돼. 그냥 맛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먹어볼래. 정말 끔찍해. 내 상상력이 전혀 도움이 안 돼. 됐어. 그만할 거야. 멈출 수 없어. 끝까지 해야 해.
또 쓸데없는 소리 한다. 넌 항상 날 힘들게 해. 지렁이들이 내 입안에서 꿈틀거려. 너무너무 끔찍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말도 안 돼. 우린 못했을 거야. 이 악몽을 평생 못 잊을 것 같아. 이보다 더 최악인 걸 먹어본 적 없어. 안 돼. 지렁이가 목에 걸렸어. 숨이 안 쉬어져. 그렇다고 얼굴에 뱉으면 어떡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너에게 토스했다 생각해. 고맙다, 미란다. 난 벌써 수박을 쪼갰어. 먹어도 되겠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여름의 향기야. 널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좀 빨간색은 내 색깔이고 수박 속은 바로 그 색이지? 그래서 내가 먹겠어. 너에겐 초록색 껍질을 줄게. 그치만 불공평해. 수박은 내가 받았잖아. 원래 인생이 다 그래. 받아들이면 편해져. 자, 껍질 가져가. 수박 속은 내가 처리했어. 고마워할 필요는 없고. 씨도 내겐 필요 없으니까 받아라. 너랑 상대하고 싶지 않아. 넌 날 속였어. 이 껍질 엄청 쓴데 안 먹을 거야. 그러니 네 선택이고 난 강요하지 않아. 너희들 정말 웃기다. 배고 빠질 것 같아. 너희들 때문에 내 껌을 잠깐 잊고 있었네. 이런, 맛있네. 또 맛있는 건 다 쟤한테 갔어. 질투하지 말고 내가 풍선껌 부는 걸 감상해. 지금이야. 엠마를 참교육할 때야. 모든 걸 복수해주겠어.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누가 내 풍선을 터뜨린 거야? 빨간색이 아주 잘 어울려, 엠마. 오, 우리 목이 색칠됐어. 그만 떠들고 시작해보자. 엄마야! 이건 꽃게야. 정말 무서워. 일단 제자리에 놔둬야지. 넌 그래도 뭔지 알지만 난 정체도 모르겠어. 뭔지 멋지게 생겼는걸? 감자튀김 냄새가 나는데? 맛있겠다. 이제야 배 좀 채우겠어. 그럼 시작해, 미린다. 너에게 양보할게. 가끔은 너희가 참 귀엽다니까. 감자가 아주 뜨끈해. 방금 튀겨낸 것 같아. 아주 마음에 들어. 몽땅 먹어치울 수 있겠어? 이제 나도 내 간식을 처리할 차례군. 오, 이건 사탕? 안에 뭐가 있는지 봐볼까? 이건 가루 사탕이야. 어, 그래. 함께 먹으면 더 맛있지. 이 가루 더 먹고 싶은걸? 이건 불공평한 거야. 나만 빼고 다 맛있는 게 걸렸어. 나는 징그러운 털게를 먹어야 해. 인생이 정말 암울해. 다리 한번 먹어볼까? 정말 딱딱해. 이 부러지겠어. 기발한 아이디어가 생각나는데.
감자튀김 아주 좋아. 최고의 간식이지. 또 또 더 먹고 싶어. 이상하네. 내 접시가 어디 간 거야? 믿기지 않아. 엠마, 네가 가져간 거야? 내가 아니라 꽃게가 가져갔지. 미안해. 막을 수가 없었네. 거짓말 하지 말고 어서 내 감자 가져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재미있어지겠어. 알았어, 알았어. 네 감자 가져가. 난 꽃게를 다시 한번 먹어볼게. 뭐 하는 거야? 요리하잖아. 이번엔 생으로 안 먹을 거야. 기발한데? 아주 탁월한 선택이야, 엠마. 안 돼. 손가락을 데었어. 너무 뜨거워. 후 불어야 해. 집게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 꽃게를 뜨거운 물에서 꺼낼 거야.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맛있을 것 같아. 엠마, 네 요리 솜씨가 좋은지 몰랐어. 한번 먹어봐도 돼? 안 되지. 꿈도 꾸지 마. 내가 요리했고 내가 먹을 꽃게라고. 공평하잖아. 정말 맛있다. 살이 꽉 찼어. 환상적이야. 엄청나게 맛있는 맛이야. 봐봐. 코를 봐봐. 우리 코가 왜 이러지? 뚜껑을 열어보자. 와, 난 도너츠가 있어. 맛있겠다. 디저트가 당겼는데 이제야 먹게 됐네. 맛있는 사탕? 좋았어. 안에 이게 뭐야? 전갈? 말도 안 돼. 사탕 기계다. 너무 좋아. 미란다, 차례를 지켜. 내가 먼저야. 벌써 도너츠를 먹고 있는 게 안 보이니? 정말 부드럽고 맛있다. 아주 좋아. 침이 고여서 미칠 것 같아. 좀 나눠줘, 엠마. 무슨 짓 하는 거야? 너 때문에 손가락을 깨물었어. 미안해. 내가 도와줄게. 여기 반창고 붙이렴. 네가 붙여줘. 도너츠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 더 맛있어 보이는걸? 운이 좋은데? 맞다. 반창고 붙이는 걸 까먹을 뻔했어. 도와줘서 고마워. 그런데 도너츠는 어딨지? 존, 나에게 할 말 없어? 이제 되돌릴 수 없으니 듣기 싫고 네 사탕이나 먹어. 뭐 하는 거야, 엠마? 이건 너무하잖아. 생각만큼 맛없진 않네. 정말 못 봐주겠어. 난 좋은데? 평범한 사탕이고 맛도 괜찮아. 오, 안 돼. 방심했나 봐. 전갈이 내 입안에 있는 것 같아. 끔찍해.
어서 버려. 우, 정말 놀랬어. 난 끝이야. 이제 너 차례야. 미린다. 당연하지. 난 아까부터 사탕들을 먹고 싶었어. 이건 초록색이니까 내 거. 이건 빨간색. 그렇다면 내 거지. 뭐야, 불공평해. 내 사탕들을 너희가 다 가져가잖아. 참교육이 필요해. 준비해. 곧 있으면 엄청나게 많은 사탕을 맛보게 될 거니까. 뭐 하는 거야, 미란다. 새총 치워. 웃기시네. 어떻게든 피해보든지. 행운을 빈다. 엠마, 우리가 입으로 사탕을 받아내면 돼. 이런, 사탕이 떨어졌어. 더 꺼내야겠다. 노란색 사탕? 말도 안 돼. 이제야 맛볼 수 있네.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어때, 미린다? 맛있어? 당연하지. 그런데 우리 손이 색깔이 칠해졌어. 내가 뚜껑을 열어보겠어. 와우, 젤리 골든돌이다. 정말 커. 대단한데? 운이 좋구나. 축하해. 딸기맛 젤리는 내가 좋아하는 거야. 어서 한 입 먹어볼까? 안 베어지잖아. 뭔가 방법을 생각해야 해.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 금이 간 곳을 이용해야 돼. 좋았어. 이제 나에게 커다란 베어먹기 좋은 젤리 덩어리가 있어. 좋아, 아주 좋아. 완벽해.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젤리야. 어서 더 먹어야겠어. 맨손으로 뜯어먹기 아주 좋아. 다음부터는 부탁이니 좀 얌전히 먹어. 오, 엠마, 이제 너 완전 빨강색이야. 미란다, 너 차례야. 달걀이 산더미잖아. 난 이런 걸 기다린 게 아닌데. 어쩔 수 없어. 맛있게 먹으렴. 저양하지 말고 어서 먹어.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강제로 먹일 수밖에 없어. 그럴 순 없지. 쉽지 않겠지만 난 어떻게든 해낼 거야. 으, 정말 맛없다. 못 삼키겠어. 다 먹기로 약속했잖아. 내가 도와줄게. 지금 계란 칵테일을 만들 거야. 날 한번 믿어봐. 마음에 들 거야. 믹서기에 달걀을 깨서 넣고. 참 쉽지? 아주 잘 되고 있어. 잘 될 것 같아. 조심해, 존. 껍질이 다 나에게 날아오잖아.
All right, all right, all
난 흐름을 탔을 뿐이야. 엠마, 자 이제 우리 칵테일을 섞어볼까? 중요한 건 속도를 최대로 하는 거지. 완전 근사한데? 예쁜 잔에 따르고 나도 먹고 싶어지네. 고마워, 존. 비주얼은 나쁘지 않지만 맛은 없을 것 같아. 왜? 역시 역겨운 날계란 맛이야. 더 이상은 못하겠어. 왜 이걸 내 얼굴에 뱉는 거야? 이게 감사의 표시야? 음식이 날 위로해주길 바래야지. 그럴 리 없어. 이건 초록색 콩이잖아. 난 이거 싫어하는데. 어서 먹어, 존. 이건 규칙이잖아.
먼저 캔을 따야겠는데. 내 힘으로 안 되겠어. 그럼 패스. 이거보다 쉬운 게 어딨다고. 잘 봐. 둘, 셋. 됐어. 정말 고맙다, 엠마. 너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니? 아마 이 맛없는 콩은 안 먹어도 됐을 텐데 말이야. 이 콩에게 기회를 한번 줘봐. 그래, 생각만큼 나쁘진 않은데. 몽땅 다 먹어도 되겠어. 그렇게까지 좋아할 줄 몰랐는데. 완전 먹을만해. 근데 내 몸이 왜 이러지? 가스가 차오르는 것 같아. 미안해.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무슨 짓이야, 존. 이러다 숨막혀 죽겠어. 미안해. 이게 끝인가 봐. 기대되는걸? 여기가 어디지? 이게 우리가 먹어야 할 음식인가 봐. 맞아. 나는 딸기 당첨. 와우, 정말 싱싱해 보인다. 좋겠다. 운이 따라주는걸. 이제는 내가 열어볼 차례야. 오, 사탕이다. 잠깐만. 안에 이게 뭐지? 커다란 바퀴벌레 같은데? 그렇다면 너부터 시작해. 나야, 찬성이지. 나도 먹어보고 싶어. 엠마가 눈치 못 채겠지. 어림도 없어. 내 딸기 내놔. 싫어. 나도 맛보고 싶단 말이야. 이런, ip사귀만 남았잖아. 꼴 좋다, 미란다. 내 딸기는 내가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무래도 조금 먹어야 되겠어. 맛있다. 왜 내 그릇이 비었지? 딸기는 다 어디 가고? 미란다, 네가 한 짓이야? 거짓말할 생각하지 마. 복수를 해줘야겠어. 입 벌려. 이건 먹기 싫은데. 어쩔 수 없지. 너 정말 단인해, 엠마. 우, 못 보겠어. 이걸 다 먹은 거니? 안에 바퀴벌레가 있었잖아. 이런, 그 사실을 까먹고 있었어. 엄마야, 바퀴벌레가 입안에 있어. 징그러워. 살아있는 것 같은데? 바퀴벌레가 내 쪽으로 오고 있어. 어떡하면 좋지? 이거나 받아라. 다가오지 말라고. 엠마, 명중이야. 이상하네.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있잖아. 뭐하러 던졌어. 바로 우리한테 떨어지잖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 데도 없어. 방심하기는 네 머리 위에 있잖아. 그것만은 안 돼. 내가 널 구해줄게, 엠마. 기다려. 나한테 대왕 슬리퍼가 있어. 정말 아파. 그래도 도와줘서 고마워, 미란다. 아무래도 내 플랜이 통하지 않은 것 같아.
우와, 새로운 음식이다. 내가 먼저 열었지롱. 미니 변기? 귀엽게 생겼다. 이걸로 뭘 할 건데? 뭐든 하겠지. 일단 네 뚜껑부터 열어봐. 젤리가 이렇게 많다니 짱이야. 오, 운도 참 좋은걸. 배 좀 채워볼까? 뭐부터 시작하지? 이 눈알부터 먹어야 되겠다. 뭐 하는 거야, 엠마. 장난 그만 쳐. 뭐 어때? 성격 참 까칠하기는. 우와, 맛있다. 계속 먹어야지. 두 번째 눈알. 정말 말랑말랑하다. 아주 신나네. 멈출 수가 없어. 나도 나눠주지 않을래? 당연히 안 되지. 나도 부족하구만. 너 정말 웃긴다, 엠마. 눈알로 입을 꽉꽉 채웠어. 이것도 다가 아니야. 이런, 빗나갔네. 잘 어울리네. 그렇게 하고 다녀도 되겠어. 다 먹었다면 이제는 내 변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 확인할 차례야. 추파춥스가 두 개나 있는걸? 이게 웬 떡이래? 미란다 포장지를 내 얼굴에 던지면 어떡해. 사탕에 한눈이 팔렸군. 기회다. 뭐 하는 거야, 엠마? 이건 내 추파춥스라고. 먹기 편하라고 포장지를 뜯어준 것뿐이야. 거짓말하지 마. 아닌 거 다 알거든. 너 때문에 미니 번개를 까먹을 뻔했잖아. 어머나, 이게 뭐지? 보아하니 설탕가루 같아. 맞아. 어서 사탕을 찍어 먹어봐야지. 맛있겠다. 아주 달콤하겠지? 그래, 이 맛이야. 달달한 사탕과 새콤한 가루. 환상의 조합이야. 다 먹기 전에 꼼짝도 안 할 거야. 나도 어서 먹어봐야겠어. 또 이러네, 엠마. 무슨 짓이야, 미란다. 그만 때려. 미안, 미안. 손이 미끄러졌네. 이제 그만. 더 이상 봐주지 않겠어. 각오해. 내가 먼저 열어봐도 되지? 당연히 되지. 누가 뭐라 하겠어? 블루베리 맛 환타다. 아싸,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서 열어봐. 이런, 네일이 부러졌어. 참 안 됐다. 이리 줘. 내가 도와줄게. 캔 까는 것은 내가 최고지. 이거 봐. 참 쉽지? 냄새가 참 좋다. 내가 다 먹어보고 싶어지는걸. 웃기시네. 내놔. 내 환타야. 냄새 하나는 정말 끝내준다. 맛은 더 좋겠지? 우와, 환상적이야. 고마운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나눠 마셔야지. 그치만 그럴 마음이 없어도 난 반드시 원하는 걸 얻고야 말겠어. 나이스. 시원하다. 맛도 좋아. 이 빨대는 뭐람? 엠마, 너 또 이러니? 희한하네. 왜 환타가 안 흐르지? 어, 미란다 안녕. 여긴 웬일이야? 너의 꼼수는 참 피곤하게도 끝이 없구나. 환타가 내 머리를 식혀주네. 우. 죄송해. 깡통을 내 얼굴에 던지면 어떡해. 그만 투덜대고 어서 뚜껑이나 열어.
근데 접시가 없고 이상한 빨간 버튼만 있는데 어쩌란 거지? 모르겠네. 그냥 눌러볼까? 무슨 일이에요? 누구세요? 화학무기 개발소에서 나왔습니다. 전해줄 게 있어요. 나에게? 아무것도 받을 게 없는데? 미안하지만 이건 그쪽이 결정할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요. 버튼은 제가 가져가도록 하죠. 아, 맞다. 까먹을 뻔했네. 이제 여긴 방사선 수치가 높은 구역입니다. 미란다, 너 괜찮아? 안녕히 계세요. 이건 세상에서 가장 신사탕 같아. 신기하다. 내가 먹을 수 있을까? 정말 두려운데. 왜 그래? 신나는구만. 새로운 맛을 봐봐. 우와, 괜히 겁먹었어. 나도 좀 나눠줄래? 미안하지만 나도 부족하거든. 정말 쉬어. 그래도 마음에 들어. 너 좀 찌부됐어. 에라 모르겠다. 나도 먹어봐야지. 직접 느껴봐야겠어. 오, 진짜로 정말 신데. 야호. 뒷맛이 장난 아닌데? 내 사탕들 다 어디 있지? 미란다, 내가 혼자 먹으려고 말했잖아. 이리 줘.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었어. 근데 지금은 좀 후회된다. 어서 피해야겠어. 너무 쉬워. 더 이상 못 참겠어. 아주 적절한 타이밍이군. 셋, 둘, 하나. 너부터 시작해. 우와, 팝캔디랑 시럽 주사기다. 만족스러운데? 운이 참 좋군. 맛있어 보이는데 부럽다. 나도 뭔지 봐봐야지. 이게 뭐야? 작은 관같이 생겼는데 소름 돋는데? 안에 뭐가 들었는지 상상도 못하겠어. 나부터 시작할게. 장담하는데 엄청 맛있을 거야. 한 방울도 놓치면 안 돼. 오케이, 나이스 캐치. 아싸, 달콤한 시럽이야. 이젠 팝캔디도 맛볼 차례야. 이건 더더욱 맛이 좋을 거야. 와, 빛이 난다. 대단해. 엠마, 남의 일에 관심 꺼. 이건 내 거고 나만 먹을 거야. 오호, 입안에 폭죽이 터지는 것 같아. 장난 아닌데 상상도 못한 효과야. 이것 좀 봐, 엠마. 정말 대단해. 아무래도 입안이 불타는 것 같아. 기다려, 미란다. 시럽을 살려줄 거야. 고마워, 엠마. 너 없으면 어떡할 뻔했니? 이젠 네 차례야. 그냥 넘어가면 좋았을 텐데. 무서워. 이 상자를 열기 무섭단 말이야. 연기가 나. 이게 뭐지? 뭔지 모르겠어. 잘 봐봐. 매운맛 나초 같은데? 가여운 엠마. 안타깝게 됐다. 안 돼. 너무 매워. 혀가 불타오르는 것 같아. 그렇지만 넌 이걸 다 먹어야 돼. 핥기만 하면 안 되지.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군. 기대되는걸.
우와, 불탄다. 도와줘. 미란다. 안 돼. 내 쪽으로 바라보지 마. 날아간다. 나 좀 멈춰줘. 부탁이야. 휴, 다시 돌아온 것 같군. 천만 다행이야. 미란다, 어디 있어? 여기 나를 넘어뜨렸잖아. 희한하게도 생겼네. 너도 마찬가지거든.